민선 육 기 지방자치의 막이 올랐습니다. 단체장 대부분이 취임식을 간소화하고 급식봉사에 나서는 등 민생 행보로 예전과 다르게 임기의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김건엽 기자입니다.
장욱현 신임 영주시장의 취임식은 청소년들의 난타 공연으로 시작됐습니다. 북채를 잡고 난 뒤 달라진 사고뭉치들의 요청에 취임식장이 공연장으로 제공됐습니다. 취임식에 이은 첫 행보는 무료 급식소. 민선 육 기 사 년 동안 섬김 행정을 약속했습니다.
아이에서부터 어르신까지 제가 진정한 시민 여러분을 주인으로 모신다는 그런 생각으로 초청을 했고 앞으로의 행보를 그렇게 해갈 것입니다.
김주수 신임 의성군수는 사회적 약자들을 취임식에 대거 초청했습니다. 다문화 가족과 장애인 단체 회원들 앞에서 희망의성, 복지의성을 청사진으로 제시하고 급식소에서 배식 봉사 활동으로 임기 첫날을 시작했습니다.
정말 맞춤형 복지를 해서 한 분 한 분 또 이렇게 빠지지 않고 우리가 모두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살 수 있는 그런 생활 공간을 한번 마련해 보고자 합니다.
김관용 경북지사는 독도에서 취임 선서를 하고 우리 땅 독도 수호 의지를 다졌습니다. 세월호 참사의 추모 분위기와 어려운 경제 상황을 반영한 듯 민선 육 기 취임식은 검소하고 간소하게 또 민생 현장 중심으로 진행됐습니다. 달라진 취임식 풍속도만큼 민선 육 기 앞으로 사 년 동안 내실 있는 지방자치가 실현되기를 모두가 한마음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건엽입니다.